재림! 꿈꾸는 패스파인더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와, 여러분 잘 지냈어요? 어, 날씨가 되게 많이 더워졌어요. 벌써 여름이 찾아온 것 같은데 우리 서연이는 어떻게 지냈어요?
어, 저는 단양에 갔다 왔어요.
어, 가족들과 함께요?
네.
네, 단양에 우리 서연이는 갔다 왔다고 그러는데 우리 패스파인더 영상을 보고 있는 친구들도 오월 가정의 달을 맞아서 가족들과 행복한 시간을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패스파인더 주제는 동굴 탐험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정말 신나죠? 저희와 함께 동굴도 탐험하고 동굴에 대해서 어, 학습하는 그러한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패스파인더 서약과 규칙 노래를 부른 후에 오늘의 주제 함께 시작해볼까요? 패스파인더 서약하겠습니다. 시작! 나는 하나님의 은혜를 힘입어 순결하고 친절하며 참되겠다. 패스파인더 규칙을 잘 지키겠다. 하나님의 종이 되고 사람의 친구가 되겠다. 패스파인더 규칙입니다. 나는
아침마다 기도와 성경 읽기를 실천하겠다.
나는
성실하게 최선을 다하겠다.
나는
몸을 잘 돌보겠다.
나는
눈으로 합당한 것을 보겠다.
나는
예의를 지키며 순종하겠다.
나는
성전에서 조용히 다니겠다.
나는
마음으로 찬송하겠다.
나는
하나님의 뜻을 계속 따르겠다.
패스파인더 노래 씩씩하게 불러보겠습니다. 우린 씩씩한 개척자, 주의 종된 우리들, 진실함과 순결로 힘차게 나가세. 참된 자유와 진리를 땅끝까지 전하세. 우리 주님 다시 오시는 만왕의 왕. 자, 그럼 본격적으로 오늘의 주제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늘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우도 굴이 있고 공중의 새도 거처가 있으되 오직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다 하시더라. 학습 목표입니다. 동굴 탐험에 대해 학습하고 동굴에 대한 지식을 습득한다. 동굴 탐험 기능을 통해 언제나 모험 정신과 도전 정신으로 앞장서는 패스파인더 대원이 되도록 한다입니다. 목차는 일 번 동굴의 정의, 이 번 동굴의 종류, 삼 번 동굴의 모습, 사 번 동굴 생물들. 활동 일은 박쥐가면 만들기와 활동 이는 동굴 탐험하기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동굴이 어떤 것인지 한번 알아볼까요?
동굴이란 자연적으로 땅 속에 형성된 사람이 들어갈 수 있는 크기의 공간을 말합니다. 문화재청이 이천 년에 제정한 천연 동굴 보존 관리 지침을 보면 동굴은 지하 암체 내에서 천연으로 만들어진 공간으로 적어도 사람이 들어갈 수 있는 정도의 규모이며 단 사람이 출입이 어려우나 연장 가능성이 충분히 있는 것을 포함한다고 정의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동굴의 종류를 보시겠습니다. 천연 동굴은 동굴을 이루고 있는 암석과 생성 원인을 기준으로 분류하는데요. 첫 번째는 용식 동굴입니다. 석회암 동굴이나 석고 동굴, 암염 동굴로 세분화되는데요. 두 번째는 화산 동굴이 있네요. 용암 동굴, 분기공, 용암 기종 동굴로 세분화되고요. 세 번째는 빙하 동굴이 있습니다. 얼음 동굴. 그리고 네 번째는 차별 침식 동굴이 있습니다. 해식 동굴이나 바위 그늘 침식공, 풍식 동굴, 지하 침식 동굴로 세분화됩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는 기계적 동굴인데요. 구조 동굴이나 애추 동굴로 세분화됩니다. 우리나라에는 주로 석회암 동굴이 많이 있고요. 그리고 용암 동굴 및 해식 동굴 등이 분포합니다. 해식 동굴은 바다에 나타나는 동굴을 말하고 있습니다. 네, 석회암 동굴입니다. 석회암 동굴은 석회암 지대에서 물에 의한 용식작용에 의해 생성되는 동굴인데요. 자세한 내용은 화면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다음은 용암 동굴입니다. 용암 동굴은 용암의 표면 아래에 형성된 동굴인데요. 자세한 설명은 화면을 참고해 주시고요. 일반적으로 용암 동굴은 지표면 가까이에서 형성되기 때문에 침식작용에 의해 쉽게 파괴되어 드러나기도 한다는 것이 특징입니다. 제주도에서는 이런 용암 동굴을 많이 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해식동굴에 대한 더 자세한 설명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해식동굴이란 바다에서 파랑에 의해 암석이 침식되어 형성되는 동굴인데요. 변성암과 화성암 지대에서는 주로 단층 등에 의해 암석이 약화된 부분에서, 그리고 퇴적암 지대에서는 서로 다른 경도를 갖는 층 경계부에서 파랑에 의해 형성된다고 합니다. 다음은 우리 동굴의 모습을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석순인데요. 우리 석순에 대해서 우리 서연이가 읽어주시겠습니다.
석수는 동굴 천장에서 떨어지는 물방울에 들어있던 석회질 물질이 동굴 바닥에 쌓여 원주형으로 위로 자란 돌출물입니다.
네, 다음은 종유석입니다. 모든 종유석은 석회 동굴의 천장에 매달려 있던 한 방울의 물에서 시작합니다. 이 물방울이 바닥으로 떨어지면서 아주 얇은 고리 모양의 침전물을 남기는데 한 방울 한 방울 떨어지면서 이 고리들이 쌓이게 되고 이 고리들이 쌓여 가늘고 긴 빨대 모양의 종유석을 만드는 것입니다. 다음은 석주입니다.
석주는 석회 동굴의 천장에서 종유석이 바닥까지 성장하여 석순과 맞닿은 돌기둥입니다.
네, 그래서 정리해보면 위에서 자란 종유석과 아래에서 자란 석순, 이 두 가지가 맞닿은 석주가 석회동굴에서 흔히 볼 수 있는 모습입니다. 다음은 동굴 생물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동굴은 햇볕이 없고 영양자원이 매우 희박하여 일반적으로 동굴 속에서는 생물이 살 수 없다고 생각하겠지만 의외로 척박한 동굴 환경에 적응해서 살아가는 생물이 많이 있다고 합니다. 일반적으로 동굴 내에서 일생을 보내거나 주기적으로 동굴에 출입하는 등 동굴과 밀접한 관계를 맺고 생활하는 동물은 동물을 동굴 생물이라고 하는데 동굴에 대한 적응 정도에 따라서 진동굴성 생물, 호동굴성 생물 및 외래동굴성 생물로 분류한다고 합니다. 첫 번째는 진동굴성 생물입니다.
진동굴성 생물은 일생을 동굴 안에서만 살아가기 때문에 동굴 안에서만 발견되는 동물들로 동굴 환경에 완벽히 적응하여 색소가 없어져서 몸의 색깔이 하얗거나 눈이 퇴화되어 없는 종류가 많습니다. 지상에서는 찾아보기 어려운 종류들이며 적은 양의 먹이로도 지상의 유사종보다 훨씬 오래 삽니다. 속토기류, 갈로아 벌레류, 잔나비 거미류, 장님 송장벌레 등이 진동굴성 생물에 속합니다.
다음은 호동굴성 생물입니다. 호동굴성 생물은 주로 동굴 안에서 발견되지만 동굴 바깥에서 발견되기도 하는 동물로 외형적으로는 색소나 눈이 남아있지만 생리적으로는 동굴에 적응되어 있습니다. 거미류나 갑각류 등이 있습니다. 외래 동굴성 생물을 보시겠습니다.
외래 동굴성 생물은 주기적으로 외부 출입을 하거나 외부 동물이 우연히 동굴에 빠져들어오게 된 종류입니다. 박쥐, 동굴제비, 곰, 쥐, 너구리 등이 외래 동굴성 생물에 속하는데 이들은 동굴을 이용하기는 하지만 일생을 동굴 안에서 살지는 않습니다.
네, 이렇게 동굴 생물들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어, 저는 동굴에 이렇게 많은 생물들이 사는지 몰랐거든요. 캄캄하고 또 이렇게 추운, 그리고 또 겨울엔 따뜻한가요, 동굴이? 네, 이런 곳에서, 빛이 없는 곳에서 이렇게 많은 생물들이 살아간다고 하니까 정말 동굴이 고맙기도 하고 또 어, 동굴에 또 빨리 가보고 싶은 그런 생각이 드네요. 이번에 동굴에 가게 되면 어떤 생물들이 있나 좀 찾아보려고 해요. 우리 한번 같이 찾으러 가볼까요?
네.
네, 그러면 우리 남은 순서들을 진행해보고 동굴 탐험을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교훈입니다. 예로부터 동굴은 많은 사람들의 피난처가 되어 왔는데요. 우리들의 든든한 피난처 되시는 예수님을 더욱 사랑하는 패스파인더 대원들이 되길 바랍니다.
오늘의 활동은 박쥐 가면 만들기입니다. 우리 함께 재미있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는 동해시에 위치한 천곡 황금박쥐 동굴에 도착했습니다. 지금부터 우리 동굴 탐험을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표를 끊고 들어왔어요. 이제 동굴 입구로 해서 천곡 동굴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에서 물이 떨어져서 아래에 쌓여서 자란 석순과 위에서 자란 종유석이 만나서 석주의 모습을 찾게 되었습니다.
이게 되게 돌이 수백 년을 기다림이래요.
네, 저희가 이렇게 동굴 안에 직접 들어왔는데 이렇게 위에서 자라고 있는 종유석도 눈앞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물이 한 방울 한 방울 떨어져서 그 물 안에 있는 석회 물질들이 이렇게 오랜 시간을 거쳐서 딱딱한 돌이 어, 된 것을 보니까 너무 신기하네요. 우리 서연이는 이거 보니까 어때요?
이거 되게 신기하고 이게 어떻게 물이 떨어져서 자라나 이런 생각을 했어요.
네. 네, 이게 나중에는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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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라겠죠?
아, 거미다!
오, 깜짝이야, 진짜 진짜. 진짜 저런 꿈이 있어. 오, 깜짝 놀랐네.
여기는 동굴 보존지역이어서 들어갈 수가 없는데 이렇게 물도 흐르고 있습니다. 저희가 아까 동굴 탐험에서 공부한 것처럼 동굴 안에 있는 생물들도 저 안에 어딘가에 잘 서식하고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저희와 함께 천곡 동굴 탐험을 잘 마쳤습니다. 어땠어요?
아, 저 오늘 너무 재밌었어요.
네, 재미있고 또 신기한 것들도 직접 눈으로 보고 경험한 시간이 되었는데, 여러분들도 기회가 있을 때 동해에 있는 천곡 황금박쥐 동굴에 오셔서 또 가족들과 함께 탐험하고 재미있는 또 유익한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저희는 다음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차렷 경례 제립!